숙소에서 친구랑 같이 주스 마시러 왔어요. <laughs> 산타모니카 이후로 오랜만에 비가 와서 오늘 그냥 숙소에서 쉬고 있습니다. 원래 한 12시쯤 비가 그친다 해서 비가 그치면 어제 못 갔던 성당 가고 그리고 촐출라에 가서 전망 보고 그 큰 피라미드 보고 하려고 했는데 비가 안 그쳐요. 계속 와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영상 편집을 좀 하고 망고, 어제 시장에서 사온 사과랑 망고를 먹고 있습니다. 일단 좀 더 쉬어보고 그래도 만약에 계속 비가 오면 그냥 있고 뭐 밖에 나가서 밥이나 잠깐 먹고 그냥 들어오고 아니면은 좀 날이 갠다 그러면은 나가서 조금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. 비 오는 푸에블라 소칼로 광장입니다. 여기 현지 분들도 우산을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. 역시 이쪽은 다 비슷한가 봐요. 우산을 쓰는 문화가 잘 없나 봐. 신기하네. 원래 숙소에만 있을까 하다가 아무리 그래도 그 촐출라 거기는 날씨가 안 좋으면 가기가 좀 그럴 것 같고, 근데 그래도 다운타운은 제가 보고 싶었던 데는 다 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그 시간 제한이 있는 성당이 있거든요. 아침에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열고 그리고 오후에도 뭐 짧게 1시간 반, 뭐 2시간 요 정도만 여는 성당이 있는데 거기 안에가 금으로 장식이 돼서 이쁘다고 해가지고 그거라도 보자. 어제는 문이 닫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라도 보자 하고서는 지금 나왔습니다. 비 온다고 설마 닫지 않았겠죠? 그 호로록 가봐야겠다. 우와, 드디어 왔어요. 옆쪽에 문이 닫혀서 오늘도 못 들어오나 했는데 와우, 어마어마한데요, 완전? 그 금으로 장식됐다고 하는 위치가 여긴가 봐요. 완전 이 안에부터 지금 천장까지 와우, 다 난리가 나 있어요. 대박이다. 아니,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만든 거지? 와우, 여러분 구경하고 나오는데 이미 문이 잠겼어요. 진짜 조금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지금 밖에 있는 사람들 다 못 들어가고 있거든요. 나오는 사람만 문을 열어두고 있어. <gasps> 너무 다행이야. 비 오는 날 여기 지금 걸어왔는데 세상에나 못 볼 뻔했잖아. Lucky lucky. 어?
Limón?
다시 또 찾아온 시장. 그냥 길 걷다 보니 시장이 나왔어요. <gasps> 과일 가게. 이게 고르디따, 고르디따.
우왕. 고르디타 만들어주시고 있어요. 살사 묻혀서. 저 왠지 그냥 걷다가 고르디타 맛집을 찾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들이 쫙쫙 서 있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 보다가 구글에다가 검색을 했거든요. 근데 구글 평점 5.0이에요. 5.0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또띠아 사이에다가 팥을 넣어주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팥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팥을 넣어서 그 반죽을 펴더라고요. 완전 신기한데? 맛있어. 속에 이렇게 치즈, 살사, 양파 이런 거 넣어주시고 이 또띠아 사이에 있는 게 팥이에요, 팥. 완전 고소하고 바삭바삭하고 근데 치즈 맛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? 저는 비는 그쳤는데 추워가지고 모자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. 푸에블라는 아무리 봐도 제가 시장을 좋아하는데 마음에 드는 시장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푸순이 마트 구경을 왔어요. 하항, 신난당. 아, 들어오자마자 과일 코너 망고 막 산처럼 쌓여있고요. 메론, 파인애플, 망고, 수박, 행복해. 아니, 치즈 종류가 말도 못하게 많아요. 여기서부터 저기 끝에도 다 치즈. 완전 대박이다. 멕시코 마트답게 또르띠아를 종류별로 아주 엄청나게 많이 팔아요. 여긴 약간 과자식이랑 그냥 또르띠아 이렇게 나눠져서 파는 것 같아. 타라. 오늘은 푸에블라에서 오아하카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버스를 아마 한 6시간 정도 타게 될 것 같고요. 제가 버스 시간이 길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밤버스를 타고 아예 자면서 넘어갈까, 아니면 그래도 그냥 낮에 넘어가서 밝을 때 숙소로 이동을 해서 그냥 하루를 푹 쉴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, 제가 촐칠라도 어제 비 오고 이래서 못 봤고 이래서 아, 그러면 아침에 그 촐칠라를 보러 갔다가 그냥 여유롭게 차라리 밤버스를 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냥 뭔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 거예요. 사실 거기도 성당이고 피라미드다 보니까 성당은 여기서 너무 많이 보고 피라미드도 사실 바로 전에 봤잖아요. 근데 제가 별 감흥이 없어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출발을 하자 이러고 이제 출발하는 방법을 버스도 있고, 버스도 두 종류가 그 ADO 버스랑 AU 버스랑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, 그리고 그 블라블라카라고 카를 쉐어하는 그런 게 여기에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시도해 보려고 했는데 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제 걸로는 예약이 안 돼요. 근데 블라블라카가 좀 더 가격도 저렴하고 제가 원하는 <coughs> 뭐 시티에서 출발을 하거나 아니면 내릴 때 좀 더 가까이서 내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. 근데 버스 탈까지 시간이 꽤나 남았는데 푸에블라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못 봤던 viewpoint를 보고 그러고서는 가려고 viewpoint로 가고 있는데 이 짐을 다시 가지러 돌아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바리바리 <laughs> 다 싸들고 가고 있습니다. 가다가 포기할지도 몰라요. <laughs> 힘들면 포기. 아니면 가고 일단 도전. Viewpoint에 거의 다 왔는데 웬 호수에 오리야? 여기서만 봐도 이쁘긴 하다. 아, 여러분 드디어 푸에블라 viewpoint에 왔어요. <coughs> 감격스러워. <coughs> 야, 이거 봐. 이거 봐, 멋지다고. 뚜두두둔 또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예쁘다. 에? 아니, 푸에블라는 또 신호등이 왜 이렇게 귀여워? 이거 보여요? 버스 모양이야. 타라. 푸에블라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니, 왜 때문인지 제가 미라도르 그 전망대? 어쨌든 거기를 갔잖아요. 근데 거기서부터 이 터미널까지 버스가 걷는 것보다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나 미쳤다. 이걸 어떻게 할까. 근데 버스를 탈래도 걸어야 되고 시간이 심지어 더 오래 걸리고 이러니까 고민을 하다가 아휴, 그래, 나 오늘 어차피 버스에서 6시간 동안 꼼짝 못 할 거잖아요. 그냥 버스에 갇혀 있을 거잖아. 그러니까 아 그래 걷자. 근데 문제는 짐이 이렇게 많은데 갖고 오다 죽을 뻔했어요. 근데 일단 어찌됐건은 와서 바로 혹시나 버스 티켓 없으면 안 되니까 버스 티켓 먼저 했고, 근데 여기 보면은 그 오아하카 가는 게, 푸에블라에서 오아하카 가는 게 이 ADO 버스가 있고, 이쪽에 보면 여기 AU 버스가 있어요. 근데 저 ADO 버스가 좀 더 좋은데 거의 한 250불 정도가 더 비싸요. 그 250불이면 한 2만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뭐 어차피 버스에서 기절해서 가면 되니까 이러고서는 그냥 AU 거 끊었습니다. 블라블라카 타고 싶었는데 블라블라카는 대실패하고, 아 다음 계속 이동할 때에서 혹시나 도움 될까 싶어서 블라블라카를 해보고 싶은데 인터넷에 좀 찾아봐야겠어요. 어떻게 하면 되는지. 그 지금 한 11시 40분 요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제가 1시 20분 티켓이라서 지금 1시간 40분 정도 남았는데, 일단은 너무 힘들어서 뭐 아메리카노를 먹던지 아이스크림 먹던지 일단 뭘 좀 먹고, 그러고 버스에서 이따 가면서 배고플지 모르니까 먹을 거 간식을 조금 살까 합니다. 전망대에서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죽을 것 같아. 너무 힘드네.
Varios colores hay.
어떡해, 토끼 봐. 어디 갈 거야? 어머. 친구가 꼭 맛있는 콘차를 먹어봐야 된다 그래서 콘차를 또 도전합니다. 저번에 먹어봤는데 똑같은 맛인데? 그냥 빵이야. 약한 소보루빵? 여긴가 보다. 찾았다. 와하카. 와하카, 와하카. 에헤. 아, 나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좋아해? 감기 걸려가지고 참으려 그랬거든요. 그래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려고 했어요, 사실은. 근데 여기가 아메리카노를 안 팔아. 아메리카노를 안 팔고, 그래서 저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고 <laughs> 감기에 걸렸지만 아이스크림 못 참지. 진짜 맛있어. 이제 어딘지도 찾았으니까 마음 편하게 아이스크림을 먹고. 이거는요. 짱 가까움. 아, 나 이제 6시간 버스 어떻게 타지? 이미 힘들어. 힐링하고.
우행. 이 버스는 화장실이 없고 좌석이 살짝 좁은 편이에요. 갈 수 있겠죠, 5시간? 여러분, 제가 5시간이나 가야 되니까 야금야금 간식을 사서 탔거든요. 근데 막 이런 간식 이렇게 사고 구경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이게 뿌에블라에만 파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이거나 이런 것들이 뿌에블라만 판단 말이 파는 것 같아요. 뭔가 여기에 전통 음식 같은 뭔가 그런 느낌으로 팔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가다가 어떤 분이 이거 파시는 분이 갑자기 요거를 선물로 줬어요. 먹어보라면서. 너를 위한 선물이야 막 이런 느낌으로, 사실 못 알아들었지만 막 이리 와보라고 하면서 요거를 선물로 주셨거든요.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뿌에블라 기념품을 주셨어.